안녕하세요. 호호척추관절의 김준호입니다. 오늘은 상처 관리의 두 번째 이야기로 흉터를 최소화하는 방법에 대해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흉터란 무엇일까요? 흉터란 재생된 피부 조직이 과증식되거나 섬유화되어 주변의 다른 피부 조직들과는 눈에 띄게 다른 외양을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소위 말하는 지렁이같이 시뻘건 색의 상처 조직 등이 잘못 관리되어 발생한 흉터의 예로서 들 수 있겠습니다. 흉터 자체가 기능적인 이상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만 미관상 보기 좋지 않은 건 사실이고, 가능한 흉터 없이 잘 아무는 게 모든 환자들의 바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를 최소화하기 위한 기본적인 원칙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물리적인 자극의 최소화입니다. 분리된 피부 조직은 재생되는 과정에서 재생 조직이 그 사이를 채우고 있습니다. 이는 물리적인 자극을 견디는 능력이 매우 작으므로 장력이나 압박력, 마찰력 등에 매우 취약합니다. 재생 조직마저 손상을 받으면 이를 강화하기 위해 재생 조직이 더 두꺼워지고, 이는 상처 부위에 두꺼운 흉터가 자리 잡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물리적인 자극을 막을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상처 부위에 반창고나 거즈 등을 이용하여 덮어주는 것입니다. 시청하는 분들 중에서 몸 곳곳에 상처가 있다거나 나았던 분들도 꼭 계실 겁니다. 되짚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빠서 일을 계속 해야 해서 보호를 못해주고 노출이 되었던 상처 부위는 생채기가 나서 밴드라도 잘 붙여주어 보호해 주었던 상처 부위와 비교했을 때 흉터가 좀 더 남습니다. 물리적인 자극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것은 흉터 방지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무균 상태의 유지입니다. 세균 감염은 자체적으로 피부 재생 조직의 손상을 가져오기도 합니다만 우리 몸의 염증을 불러일으키고 이로 말미암아 재생 조직에 추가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이에 기인하여 흉터가 커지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따라서 상처 회복 기간, 특히나 초기에 항생제를 투여하고 삼출물을 최대한 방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장력의 최소화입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첫 번째 원칙의 하위 개념이긴 합니다만 단순히 반창고를 붙이는 정도로 지켜지기 어렵기 때문에 따로 다루겠습니다. 장력이란 상처 부위의 수직 방향으로 당겨지는 힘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상처를 벌리는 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또한 피부의 재생 조직에 손상을 입혀 두꺼워지도록 스트레스를 가하게 되므로 흉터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개는 일부러 상처를 벌리는 동작보다는 환자의 자연스러운 일상생활 움직임 속에서 상처가 벌어지는 힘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팔꿈치 바로 옆에 있는 상처는 팔꿈치를 굽히고 펴는 동작을 반복할 때 장력을 받게 되어 흉터가 잘 발생합니다. 반면에 복부나 안면 부위는 큰 힘을 주어 움직여질 일이 흔하지 않기 때문에 흉터가 상대적으로 덜 발생합니다. 따라서 움직이는 관절 주변에 있는 상처는 흉터 없는 회복에 있어서 불리하며, 그렇기에 실밥을 뽑는 기간도 2주 정도로 더 깁니다.
장력을 자주 받는 부위이기 때문에 상처가 벌어질 가능성도 높아서 실밥도 더 늦은 시기에 뽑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에 상처 주변부를 가능한 움직이지 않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주변 관절을 고정하기 위해서 깁스를 사용하는 것도 조금 오버스러워 보이지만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지요. 다만 이 경우에는 관절이 굳는다는 문제가 있어 주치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상처에 가해지는 장력을 아예 없애기 위해 아주 두꺼운 실로 세게 당겨서 꿰매면 어떨까요? 아예 상처 부위에 장력이 없도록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잔뜩 당겨다가 상처 부위끼리 밀어 붙여 놓으면 벌어지진 않지만 압력이 세게 가해지면서 상처 부위는 오히려 혈류가 통하지 않아 재생조직이 흉터화되며 실밥이 통과하는 구멍에는 장력이 잔뜩 걸리게 되어 실밥 구멍에 흉터가 눈에 띄게 자리 잡게 됩니다. 아주 적당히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게 장력이 가해져야 흉터가 최소화된다는 말입니다. 이를 종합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상처를 가능한 무균 상태로 관리하되 우선 꿰맬 때 데드 스페이스, 죽은 공간이 생겨서 삼출물이 고이지 않도록 근막과 피하 봉합을 가능한 철저히 하고 피부는 최소한의 필요한 장력만이 걸리도록 적당한 실을 사용하여 꿰맨다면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수술 흉터 최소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환자 차원에서는 매일 드레싱을 해주고 물이 닿지 않게 관리하며 항생제를 필요한 시기에 복용하는 것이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이 있을 때는 지체하지 말고 병원에 내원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호척추관절이었습니다.